반갑습니까? 투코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화이트 셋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십니까? 깔끔한 화이트보드부터 시작해서 그래픽카드, 쿨러, 메모리 흰색으로 싹 맞추고 나면 야, 남들보다 돈은 더 줬어도 대부분 후회는 안 하시더라고요. 아닌가? 어쨌든 그래서 오늘 후회는 하실지도 모르는 미래의 화이트 PC setup 오너분들을 위해서 뱀 로고 야무지게 박힌 화이트 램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PATRIOT DDR5 6000 CL42 VIPER Elite 5 RGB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이 램을 장착한 화이트 PC 완본체 모습인데요. 어때요? 후회하실 것 같습니까? 혹시나 걱정되는 분들을 위해서 이 제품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패키지부터 보시면 가운데 제품 이미지가 크게 박혀 있는데 주변에 집중 효과를 넣어서 램을 강조하려는 게 보이죠? 그리고 왼쪽 상단에 커다란 뱀 로고랑 바이퍼 게이밍 뭐 이렇게 써있고요. 우측 상단에는 48GB DDR5 램 24기가 2개 넣어줬다 써져 있습니다. clock은 여기 6000MHz고요. 마지막으로 패키지에는 안 써져 있지만 램 타이밍은 CL42, 정확히는 42, 42, 42, 8이고요. 또 PATRIOT 본사에 확인을 해봤는데 엘리트 5 이 친구 SK 하이닉스 D램을 고정적으로 사용한다네요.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할수록 주가 떡상을 노릴 수 있다는. 다음으로는 뒷면을 보시면 위에는 볼 게 없고요. 여기 인텔 XMP 3.0과 AMD X4 모두 지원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바로 아래엔 기가바이트, 애즈락, MSI, 에이수스 총 4개사 RGB 연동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 바이오스타는 망했나? 히트 싱크 쪽을 먼저 보시면은 패키지에서도 보셨다시피 흰색 알루미늄 방열판 위에 커다랗게 뱀을 상징하는 로고가 박혀 있고요. 대각선으로 야무지게 박힌 RGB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면은 똑같네요. 스티커만 한 장 더 붙어 있습니다. PATRIOT VIPER Elite 5 RGB 전체적 디자인을 보시면 완전 네모가 아니라 방열판과 RGB 소자를 조금씩 깎아서 포인트를 넣어준 그런 디자인이네요. 그리고 호환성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크기는 길이 134, 높이 44, 두께 7mm입니다. 다만 여러분 혹시나 높이가 44mm다 보니까 여기 웬만치 대장급 쿨러랑 간섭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구매 전에 체크는 하세요. 전 말했어요. 이제 제 책임 아닙니다. 이제 메모리 성능을 볼 건데요. 그 전에 테스트 환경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보드는 기가바이트 Z790 어로스 엘리트 AXW, CPU는 인텔 i9 13900K, 클카는 4080 슈퍼 FE를 사용했습니다. 먼저 메모리 기본 성능 테스트부터 진행을 해봤는데요. 읽기 쓰기 성능은 JEDEC 4800을 기준으로 22.9%, 지연시간은 18.69% 빠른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도비 프리미어로 렌더링, 7zip으로 압축 성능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어도비 프리미어는 4800보다 4.44%의 향상이 있었고요. 7zip은 8.74%의 향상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게임 성능 테스트. 테스트는 모두 QHD의 최고 옵션으로 진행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배틀그라운드입니다. JEDEC 4800 기준으로 하위 1% 146.5, 평균은 209.5프레임. PATRIOT VIPER Elite 5 RGB는 하위 1% 155.4, 평균 232.6프레임으로 JEDEC 4800보다 각각 8.9, 23.1프레임 상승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로스트아크죠.
4800은 하위 1% 154, 평균은 265.8프레임, PATRIOT VIPER Elite 5 RGB는 하위 1% 162.9, 평균 276.8프레임으로 각각 8.9, 11프레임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PATRIOT VIPER Elite 5 RGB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는데요. 최종적으로 4800보다 3.99% 향상된 성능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디자인 부분은 썩 나쁘지 않았는데 성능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니 그러면 가격은 싸겠지? 예, 오늘 소개해드린 48GB 패키지 현재 인터넷 최저가 기준 24만원, 괜찮은 가격이죠. 특히 48GB 패키지에다가 요 화이트 색상의 램이 시장에 별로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꽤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게다가 반드시 이 용량이 아니더라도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바이퍼 엘리트 5가 16기가부터 96GB까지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는 제품이니까 48GB가 너무 많다거나 적으신 분들도 구매하는데 걱정이 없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 여러분들 혹시 제품 구매하시면 제발 제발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 이 친구도 XMP나 X4를 적용하면 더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적용하는 걸 권장, 아니 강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끝!